자, 플레어건에 <laughs> 이게 데미지가 들어갈까요?
안 된다.
머리 가만히 있으세요. 머리 가만히 있으세요.
겁나 아까워. 아.
아, 가만히 있으세요. 저 쏠 겁니다. 자, 위로 안 쏘면 이게 보급이 안 올 거거든요.
가자. 어디가?
<laughs> 아, 데미지는 안 나오는 걸로.
야, 여기 있어, 여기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여기, 여기, 불 집혔다, 불 집혔다, 여기.
아, 예, 그 불의 데미지 아니야?
야, 불 어디서, 야, 튕겨나.
저 어디가? <laughs> 저 어디가, 씨.
저 튕겨나갔는데?
불에 데미지 다나요? 아, 안 <laughs> 뜨거.
아, 뜨거워.
아, 비행기 안 오네요. 아이고.
아, 와라.
데미지도 안 달고.
아, 내 플레어가.
어이, 님들. 구독은 하고 가야지.